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부산에 가기 전에 몇 가지 게임을 미리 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네, 그날의 신문을 먼저 해보죠. 또 기자이기 때문에. 편집장님, 급한 일이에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무슨 일인가? 자네답지 않게. 아, 고종 황제가 승하한 직후네요. 기획기사 <laughs> 이야기를 하네요. 일본에 대한 어떤 일제강점기에 대한 기획기사를 쓰려는 편집장과 기자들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기자 딱지를 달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취재를 못 나간 건 확실히 부끄러운 일이에요. 라고 하네요. <laughs> 아, 묘하다. 상호야, 우리 취재 시작한다. 지금부터 우리는 크게 네 부류의 입장을 취재한다. 고종황제, 왕실 취재하거나 독립운동가 취재하거나 조선총독부, 그리고 시민들 네 곳을 취재한다고 했는데 categorizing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4일차에 한번 본격적으로 기사를 작성해보자고. 하루에 한 장씩 취재해서 어떤가. 오, 괜찮습니다. 편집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뭐지? 보도자료 편집해서 출간하는 일반 기사는 어떻게 할까요? <laughs> 대박이다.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보도자료 처리할 테니까 너희는 취재에만 집중해. 이날만을 기다렸잖아. <laughs> 말씀드렸죠. 저는 경제 언론사에 있고 그래픽이랑 이런 거를 담당해서 사실 영상 쪽에 재직하고 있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게임 쪽을 좀 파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는 안 잡히겠지만 바로 제 옆에도 기사를 쓰는 기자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저희 매체는 보도자료를 최대한 안 쓰는 매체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저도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여기 있는 이 편집장분이랑 <laughs> 저희 데스킹 맡아주시는 분 하시는 말씀이랑 비슷해서 되게 재밌네요. 네, 그러면 저희는 취재에 열중하겠습니다. 취재에 열중하면 기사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진짜 기자가 쓸 법한 책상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메일이 왔죠? <laughs> mailing 등록, 경성사회문제연구소에 mailing 등록해서 메일이 왔습니다. 절도 사건 빈번, 근본적인 사회 대책 마련 시급하다. 약간 치안과 관련해서 경제 상황이랑 사회 문제를 좀 엮은 것 같죠? 조선 농민의 쌀값 폭등, 민생고 심화에 대한 농민들의 목소리. <laughs> 만약 제가 있는 이 더리브스가 조선시대에 있었다면, 일제강점기에 있었다면 쓸 법한 소스예요.
쌀값 폭등 소식 30%나 올랐대요. 이 고증에 맞는 내용이겠죠? 곡물상해랑 매점 매석을 원인하면서 하지만 총독부의 수출 정책이 원인이다. 아, 제발 이 서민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달라. 어떻게 보면 취재 요청이 온 거죠. 저녁 취재가 완료된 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선택은 전화하는 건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옆에 있는 기자님들은 그냥 제가 일하면서 그냥 경험하는 게 하루에 몇십 통도 넘게 전화하시면서 입장 받고 막 취재하고 직접 발로 뛰셔서 현장도 가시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잘 녹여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5군데가 있네요. 총독부, 왕실, 회관은 모르겠어요. 독립운동하려나? 시장이 서민 같고 교회는 어떻게 보면 독립운동가들을 좀 품어주는 그런 기능 같죠. 조선 총독부랑 왕실 둘 중에 하나 갈 수 있으면 어디로 가실 것 같아요? 공식 입장을 받아야 되는데 왕실이랑 조선 총독부 둘 중에 하나만 갈 수 있어요. 왕실? 오케이. 시장 갔습니다. 에피소드 1. 갑작스러운 부고. 상인들한테 간다. 사람들을 관찰한다. 신문 가판대를 살펴본다인데 시장 중앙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만 난이도가 조금 높거든요. 이거 한번 가볼게요. 자, 취재 기자를 선택해주세요. 아, 상호를 보낼까 유진이를 보낼까. 상호는 관찰력이 높고 언변은 부족한데 인맥은 어느 정도 보통, 조금 애가 빠르다. 유진이는 관찰력은 낮은데 말빨이 좀 되고 애가 좀 민첩하다. 근데 현장 취재할 때는 여쭤봐도 되나? 혹시 바쁘세요? 현장을 보낼 기자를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야 되는데 한 명은 관찰력이 좋은데 말주변이 느려요. 한 명은 관찰력이 떨어지는데 좀 대응이 빨라요. 머리가 잘 돌아가고. 둘 중에 누구 보낼까요? 관찰력 좋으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옆에 있는 분께 여쭤봐서 관찰력이 좋은 애를 보냈습니다. 자, 볼까요? 아, 이게 스탯을 요구하네요. 기민성 6. 조용히 대화를 엿들어서 소문을 수집한다. 인맥, 용기 내어 시민에게 직접 말을 걸어본다. 근데 얘는 말빨이 없어서 그냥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주사위 판정 시스템. 예. 쉽게 말해서 TRPG에서 하는 그런 주사위에다가 스탯을 합친 총합으로 난이도가 결정된다는 거죠. 팁을 못 봤어요. 일단은 주사위 굴립니다. 5, 5, 성공! 자, 고종황제의 죽음에 대해 시민들이 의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뭐야?
너 이러고 취재한 거야? 야, 너 이러면 혼나! <laughs> 딴 데도 가볼게요. 난이도 보너스라는 게 있네요. 이게 뭐지? 초록색을 유도하는데 약방 앞에 모인 주민들과 대화한다. 일본 순사가 배치된 거리를 탐색한다. 저희 편집장님이라면 안 보낼 것 같아요. 이런데 조금 위험한 데는. 시장 뒷골목 노점 주인과 대화한다. 네. 자, 이거 난이도 보너스라는 특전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노점 주인과 대화한다. 대화하려면 저는 언변이 있는 친구를 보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 관찰력과 인맥을 요구하네요. 관찰력 떨어지는데 유진이는. 그럼 어쩔 수 없이 인맥으로 가보죠, 일단. 아니요, 한번 실패해볼까요? 관찰력을 요구하는 걸로 해볼게요. 뭐야, 성공했어. <laughs> 자, 검열된 부분에 독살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으면 알겠다. 어머나. 자, 밤이 됐습니다. 취재를 해야겠죠. 아, 취재 다 했으니까. 아니야, 뭐야. 돌아갈 수는 없나? 뒤로 가는 선택지가 없고 계속 하는데, 분노한 시민들의 은밀한 모임. 시민들이 일본 통치를 규탄하며 만세를 준비하는 정황 확인. 고종황제의 죽음에 대한 확신과 분노를 담은 증언을 얻기 위해 접선 장소에 잠입함. 확실한 증거를 얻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잠입해보자. 저희 편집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파이터 정신인 것 같긴 한데 옆에 있는 분은 좀 바쁘셔서 독단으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잠입 미션입니다. 은밀하게 이동하세요. 자, 성공! 시민 반응을 얻었으니까 상호 사무실로 돌아갑니다. 다들 수고 많았다. 첫날이라 어려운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 취재 결과는 어땠지? 수많은 시민들이 고종황제 죽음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나요? 무덤과 추측하고 있었죠. 근데 이렇게 보고하면 얘 혼나요. 그러니까 되게 좀 더 정확하게 뭔가를, 그래, 독살이라든지. 근데 이런 좀 증거를 좀 많이 보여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수고 많았다. 푹 쉬고 다음 취재도 잘 부탁한다. 그게 아니라 <laughs> 취재했으면 기사를 그래도 아, 기사는 님이 쓰시는구나. 그러면 취재가 끝난 상황에서 전화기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반응이 없습니다. 책도 반응이 없고. 기사를 써보죠. 원하는 신문 사이즈를 드래그하세요. 자, 정치. 저는 지면신문 매체가 아니어서. 아, 그래가지고 아까 이 많이 많이 이거 실어달라고 한 거구나. 시민을 일단은 좀 쌀값 폭등에 관한 거는 이 정도 심어주고, 연구소 좀 힘 실어주고. 왜냐면 어쨌든 이 커넥션에서 좀 생각했을 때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갑시다. 국제, 교육은 사람들 죄송해요, 잘 안 보는 것 같고, 정치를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이 위쪽에 진행하기. 자, 경성 평양, 쌀값 폭등, 서민 생활 비상, 더 리부수 신문. <laughs> 더 리부수. 기사 리드문도 없고 뭐 내용이 없죠? <laughs> 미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습니다, 니다, 니다 이거는 조금 몰입을 깨네요. 제 입장에서는. 그냥 다로 끝내야 되는데. 하고 있다. 말 나온 김에 비문 좀 찾아볼까요? 제가 피드백 할 때 혼나는 것들 막. 생계형 범죄의 증가는 이거 비문이죠? 아, 저희 매체 기준 비문이어서 생계형 범죄 증가는 이렇게 좀 줄여야 됩니다. <laughs> 제가 많이 혼났던 부분이에요. 아무튼 아, 웃기네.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기사지. 오. 아, 민심은 쌀값이니까. 아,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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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요. 이제 오케이. 영국발, 런던발 소식을 담을 거냐, 중국 베이징발 소식을 담을 거냐 확인했고요. 조선 총독부랑 왕실 둘 중에 하나 갈 수 있으면 어디로 가실 것 같아요? 공식 입장을 받아야 되는데 왕실이랑 조선 총독부 둘 중에 하나만 갈 수 있어요. 왕실? 오케이. 그럼 왕실로 갑니다. 취재 중 고종황제의 독살 정황이 발견됐다는 사실을 입수했다. 저 기자님 혹시 셋 중에 어떤 거 해볼까요? 아, 1번은요. 궁 내부에서 정보를 제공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다. 이 사람의 증언을 받아보자. 2번은 독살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단서가 발견됐다. 발각되기 전에 이걸 빠르게 필사하자. 세 번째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서는 직접 내부 잠입하는 게 답이다. 시도해보자. 셋 중에 기자님이면 어떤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2번? 아, 필사? 또 한컴 타자 연습을 하겠구만.
아! 실패했어요. 공식적으로 독이 검출되었다는 증거가 없는 이상 결론을 내려서는 안 돼. 편집장님 하실 법한 말씀. 의문점이 확실해 보이는군. 다들 취재하느라 수고 많았다. 다음 취재도 잘 부탁한다. 매일신보 광고. <laughs> 광고 중요해. 광고 중요. <laughs> 광고 중요해. 광고 좀 넣어주고. 근데 이렇게 넣으면 혼나는데? 광고 사이드로 넣어주고. 저희는 제가 있는 매체라면 영국이랑 중국 양측 입장 둘 다 실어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넘기고, 그러면 오락 기사를 부득이하게 좀 크게 넣겠네요. 중국, 일본의 조약 개정 요구, 중일 관계 주목. 아, 이거는 딱 적당한데, 조선총독부 관보, 주요 도지사 및 관직 인사 단행, 행정조직 재정비. 너무 길다고 혼날 것 같아요. 저희 편집장님이면 관직 인사 단행해 하고 그냥 점점점 하고 약간 다른 거 넣으시지 않나? 아니요, 이런 말 함부로 하면 혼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다. 신문에 광고랑 노름 얘기가 많구먼. 야, 내가 광고 사이드로 빼줬어. 자, 다음날. 전염병의 위생기사 실어주세요. 교육 얘기 실어주세요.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걸 디테일하게 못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왕실 취재해서 이제 왕실 취재 못해요. 총독부 취재 가겠습니다. 도가와 긴코. 도가와 긴코한테 직접 접촉해보고 싶네요. 도가와 긴코니까 어떤 여성 취재원일 것 같은데, 이 상호보다는 유진이가 그래도 여성 취재원이랑 대화하는 데는 좀 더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편집장님이라면 취재원과 접촉해서 인터뷰를 하는 거를 얘기하실 것 같아요. 그럼 취재원 접촉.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성 취재원이니까 상호랑 유진이 중에 유진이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 대화를 통해 의사의 신뢰를 얻고 정보를 확보하세요. 처음에는 가벼운 대화로 접근하면서 감정에 호소하는 질문이 효과적이다. 너무 직접적인 질문은 경계심을 높인다. <laughs> 그렇긴 하죠. 관찰하며 유연하게 대응하자.
네. 자, 갑니다. 자, 고종황제의 죽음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혼자 드시는 것 같아서 한 잔 더 드릴까요? 저는 신문기자입니다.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선생님의 의학적 전문성을 들었습니다. 존경합니다. 이 네 가지 중에 뭘 선택하느냐? <laughs> 저희는 무조건 세 번째죠. 네, 더리브스 어겜기 기자입니다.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원래. 황제의 죽음은 공식 발표된 대로입니다. 그런 질문 위험할 수 있어요. 이 사람 석연치 않게 대했네요. 아니, 근데 이건 말해야 돼요. 기자 신분을 밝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저도 요즘 괴로운 일이 많습니다. 비슷한 고민 있으신가요? 편집장님이 하실 법한. 선생님께서는 고종황제의 건강 상태를 어떻게 진단하셨나요? 옆에 계신 기자님이 하실 법한 질문. 요즘 정세가 불안하죠? 고종황제의 죽음 이후에 더 그렇습니다. 일본 의학과 서양 의학 어떻게 다른지 궁금합니다. 이건 제가 할 법한 질문인데 편집장님 스타일로 가볼까요? 궁금해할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공식 진단은 뇌출혈했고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또 석연치 않게 나오시네. 자, 이제 솔직히 말해주세요. 다른 배경은 없었습니까? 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죠, 취재원한테. <laughs> 선생님의 의학적 견해를 존중합니다. 진료 과정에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이거는 팀장님이 하실 법한. 나중에 기자님들 모셔놓고 같이 하면 또 재밌겠네요. 네, 일단은 저 혼자 해볼게요. 팀장님이 하실 법한 얘기를 해보죠. 선생님의 의학적 견해를 존중합니다. 진료 과정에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아, 진료 과정은 복잡했지만 저는 의사로서 본분을 다했습니다. 뇌출혈 진단에 어떤 의심의 여지도 없습니다. 실패? 왜? 왜? 아, 점수가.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내가 기자 신분인 걸 밝히고 취재를 해야지. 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재밌었어요. 혹시 옆에서 주워들은 입장에서 아무 의견이 있으십니까? 그냥 제가 하던 거. 아, 일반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공감을 할 수가 있나? 근데 신박해 할 것 같아요. 참신한 소재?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목요일 날 그 인디게임 컨퍼런스를 시작으로 목금토일 BIC가 본격적으로 있게 되죠. 그러면 이 그날의 신문을 제작한 다이빙 스튜디오와 부산 현장에서 가능하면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둠의 게임 기자, 줄여서 어겜기.